자, 우리 아파트 인근에 있는 테니스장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니스장 운동 열심히 하고 있네요. 이 테니스장이 건설업체에서 이 아파트를 준공하면서 기부 체납한 시 땅입니다. 제 아파트 땅이 아니고. 그래서 이 테니스장을 뭐 다른 용도로 바꾸느냐 여러 가지 건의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죠. 특히 주말에 테니스 공소리 때문에 민원이 좀 많이 들어온 곳입니다. 104동이 조금 시끄럽다고 하는 것 같아요.